우리가 성장 발전한 정말 획기적인 동인, 근본적인 힘은 이런 수업의 학습에 있었다. 근데 이건 국가 단위로도 보면 마찬가지입니다. 국가도 공부를 해야죠. 국가 공동체도. 그게 숫자로 나타난 게 연구개발 R&D 예산입니다. 사실 R&D 예산을 이렇게 아주 단편적으로 보면 저거 뭐 그냥 놔둬도 되는데 굳이 뭐 저 결과물도 안 나오는 연구를 저렇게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것들도 많죠. 소위 기초연구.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런 거 하지 말고 당장 그 돈으로 삽질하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그건 판단하기 나름이다. 우리가 한때 여기 입틀막 당하고 끌려나간 데가 이 근처 어딘가요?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내가 오늘 그분 있으면 혹시 오셨으면 한번 볼까 했는데 얼마나 억울했겠어요? 내가 너무 특정인을 비난하자는 게 아닙니다. 국가도 공부해야 되고 개인도 공부해야 되고 기업도 연구개발에 투자를 해야 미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대대적으로 원상복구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는 과학기술 분야의 연구개발에 더 많은 국가 역량을 투여한다라는 방침을 가지고 아마 거의 대부분 상상하지 못할 정도 규모로 R&D 예산액을 늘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의 제안도 듣겠지만 우리가 수차례 논의를 통해서 몇 가지 정한 원칙이 있는데 우리 연구자 여러분들한테 실패할 자유와 권리를 주기로 했어요. 이럴 때 박수도 한번 하는 거예요. 제가 연구개발에 참여하는 분들한테 들은 얘기 중에 제일 황당한 게 대한민국은 연구개발 R&D 성공률이 90%가 넘는데요. 다 성공한대요. 얼마나 훌륭합니까? 근데 가장 황당한 일이죠. 그렇게 쉽게 성공할 걸 뭘로 합니까? 연구개발이란 특히 공공부문의 연구개발 투자는 정말로 어려운 과제들을 새로운 길을 내는 것이어야 되죠. 실패하면 어떻습니까? 그 실패가 또 쌓여서 성공의 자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실패를 용인하는 그런 제대로 된 연구개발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자. 그래야 나라가 흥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저도 부모님들이 좀 경제적 여력이 돼가지고 정상적으로 학교를 다녔으면 과학기술 연구자가 됐을 가능성이 매우 많습니다. 저는 지금도 사실은 궁금증이 많아요. 뭐든지. 제가 현장에서 자꾸 쓸데없는 질문을 해서 사람들이 당황하는 <laughs> 경우가 많은데, 아마 제가 여력이 있었으면 제가 원래 해보고 싶었던 것은 아주 미세한 아주 이런 부분 있잖아요. 그때 당시는 미생물학.
원자 핵 물리학, 원자 핵공학 이런 걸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법학을 해가지고 이 판에 와서 생 난리를 치는 전쟁터에 들어왔습니다. 뭐 이것도 또 해야 될 일 중에 하나이긴 한데 우리 대한민국의 젊은 연구자들, 과학자들 정말 희망을 가지고 국가라고 하는 커다란 언덕에 등을 기대고 스스로 하고 싶은 일들을 해나가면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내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 많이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